나는 아직도 조카가 했던 이 말을 잊지 못합니다. 아버지가요. 말 한마디만 해줬어도 우리가 이렇게 안 싸웠어요. 왜 유언장 하나 안 써놓고 그냥 가신 거예요? 이렇게 형님의 자식들이 서로 상속 문제로 다투며 원수가 되는 걸 보며 저는 비로소 한 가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오지만 준비된 죽음은 가족을 지키고 준비되지 않은 죽음은 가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상처를 남기지 않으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이름은 김태수고요. 나이는 올해로 일흔일곱입니다. 지금은 대구에서 조용히 혼자 살고 있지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형님이랑 같이 같은 동네에서 살았어요. 형님은 저보다 두 살 위셨는데 평생 건강하게 잘 지내셨지요. 매일 아침마다 공원 한 바퀴 돌고 저녁에는 막걸리 한 잔씩 하시면서 소소한 인생을 즐기셨던 분이었습니다. 형수님 먼저 보내시고도 큰 병 한 번 없이 꿋꿋하게 살아오신 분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사 년 전 겨울이었어요. 눈이 펑펑 오던 날 갑자기 형님이 쓰러졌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처음엔 감기 몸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심장마비로 그 자리에서 그대로 돌아가신 겁니다. 전날까지도 마트에서 혼자 장을 보고 들어오셨다던데 말입니다. 사람 일 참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순식간에 형님은 우리 곁을 떠났고 장례도 정신없이 치렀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이었어요. 형님께서 생전에 갖고 계시던 부동산이 몇 채 있었어요. 전세준 아파트 두 채에다가 본인 사시던 집까지 합치면 적지 않은 재산이었죠. 근데 말입니다. 유언장을 한 장도 남겨놓지 않으신 겁니다. 형수님이 안 계셨으니 자연히 자식들끼리 상속을 나누게 된 거였죠. 그런데 말입니다. 형님 자식들 사이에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둘째 아들이 형님 가까이 살면서 병원도 같이 다니고 장도 봐드리고 밥도 챙겨드리고 했거든요. 그러니 자기는 형님 재산 중에서도 많이 받아야 한다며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반면에 큰아들은 형제가 무슨 돈 보고 싸우냐며 반박하고 결국 말다툼이 소송까지 번지게 되었지요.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평소에 그토록 우애 좋던 조카들이었는데 결국 돈 앞에서는 남보다 못한 사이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충격적인 건 두 조카 다 아버지가 미리 정리만 해놨으면 우리가 이렇게 안 싸웠을 거라며 형님을 원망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저도 모르게 나는 과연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는 생각이 자꾸만 맴돌았어요. 아직은 괜찮다며 외면하던 죽음이라는 게 바로 문 앞까지 온 듯한 기분이 들더군요. 자, 이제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과연 그런 일을 겪고 난 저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을 마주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의 장례를 치르고 돌아온 날, 집에 앉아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고 있었는데 마음 한켠이 너무 허하더라고요. 형님이 안 계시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조카들이 서로 싸우고 소송까지 가는 걸 보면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둘 다 내가 아끼던 조카들이었고 예전엔 명절마다 모이면 웃음이 끊이질 않았던 사이였는데 말입니다. 특히 둘째 조카 녀석이 그랬습니다. 삼촌, 아버지는 제가 다 챙겼는데 왜 저보고 형이랑 똑같이 나누라 하세요? 그 말에 큰 조카는 바로 정색하며 동생이 한다는 게 별거 없었다며 맞섰고 결국 그날 삼촌인 제 앞에서 얼굴 붉히고 돌아섰습니다. 이후로는 서로 연락도 안 하고 법원에서나 마주치는 사이가 돼버렸어요. 이게 가족입니까? 아니, 이게 부모를 잃은 자식들이 겪을 일입니까? 더 가슴 아팠던 건 둘 다 결국에는 형님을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버지가요. 말 한마디만 해줬어도 우리가 이렇게 안 싸웠어요. 왜 유언장 하나 안 써놓고 그냥 가신 거예요? 그 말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토록 존경받고 따르던 형님이 마지막엔 자식들한테 원망만 남기고 간 셈이 돼버린 거죠. 죽음이 가족을 갈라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저도 그땐 심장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저 역시 형님처럼 살아왔거든요. 별다른 준비 없이 그냥 하루하루만 충실하게 살면 되는 줄 알았지요. 그런데 이 일을 겪고 나니 저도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게 되면 내 자식들은 어떡하나 서로 원망하며 다투게 되진 않을까 그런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뭐라도 준비를 해두자. 그러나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혹시나 유언장 같은 걸 쓰면 자식들이 오히려 불쾌해할까 걱정도 됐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도 그런 거 하면 오래 못 산다며 말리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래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이 어느 날 갑자기 문을 두드릴 수 있다는 걸 똑똑히 봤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여러 방법을 알아보기 시작했지요. 이제 제가 어떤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어떤 난관들이 있었는지 들려드릴게요. 그때부터였어요. 뭔가 준비는 해야겠는데 막상 뭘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법률에 대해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주위에 그런 준비를 미리 한 사람도 딱히 없었거든요. 게다가 솔직히 말해서 내가 유언장을 쓰고 죽음을 준비한다는 게 괜히 찜찜하고 섬뜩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마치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고 자식들이 괜히 오해할까봐 걱정도 되고 말이죠. 한 번은 가까운 친구에게 그 얘기를 꺼낸 적이 있었어요. 야, 나 요즘 유언장 같은 거 좀 알아보고 있는데 말이지. 그 친구가 피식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너도 왜 그래? 그런 거 하면 오래 못 산다더라. 괜히 복 나간다니까. 그 말을 듣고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해져서 며칠간 손에 책도 안 잡히고 다시 그 생각을 덮어두게 됐지요. 그리고 자식들한테도 한번 넌지시 물어봤어요. 야, 아버지 혹시 나중에 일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은 해봤냐? 그랬더니 아들이 아주 민망한 얼굴로 대답도 제대로 못하더라고요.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괜히 찜찜하게 왜 그런 걸 말씀하세요. 그 말 듣고는 내가 쓸데없는 얘기를 꺼냈나 싶어 입을 다물었지요. 그리고 나서 다시 며칠을 그냥 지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불안은 여전했어요. 형님 일 이후로 사람 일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으니 말입니다. 자식들끼리 원수처럼 변해가는 모습이 아직도 눈앞에 아른거리는데 내가 아무 준비 없이 죽으면 우리 애들도 똑같은 길을 가게 될까봐 겁이 났어요. 그게 제일 무서웠습니다. 그러다 결국 이렇게 겁내고 미루기만 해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형님처럼 갑자기 떠나게 되더라도 나는 내 가족에게 상처를 남기고 싶지 않았거든요. 내 죽음 이후에도 자식들이 서로 도우며 살길 바랐지. 법정에서 싸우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번은 시도해보자. 제대로 된 방법으로 내 뜻을 남기고 나중에 자식들끼리 얼굴 붉힐 일 없도록 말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 제가 어떻게 그 어려운 결심을 실천에 옮기게 됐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어떤 일들을 겪게 됐는지 말씀드릴게요. 쉽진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이었어요. 마침 구청에서 어르신 대상 무료 법률 상담이라는 안내장이 동네에 돌았더라고요. 원래 같았으면 그냥 휴지통에 버렸을 건데 그날따라 그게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망설이다가 용기 내서 한번 가봤습니다. 상담 변호사님이 상속 관련 전문 변호사 분이셨는데 제가 조심스럽게 형님 이야기부터 꺼내며 물었어요. 유언장 같은 건 어디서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 괜히 자식들 사이에 오해 생길까 걱정도 되고요. 그랬더니 그분이 웃으면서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오히려 자식들 사이 오해를 막는 거랍니다. 요즘은 사전연명의료의향서나 자필 유언장 다 무료로 도와주는 곳도 많고요. 그날 이후로 동사무소도 가보고 복지관에도 찾아가 보고 인터넷도 찾아보며 하나씩 알아봤습니다. 처음엔 참 어렵더라고요. 유언장이란 게 그냥 편지처럼 쓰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법적으로 효력이 있으려면 몇 가지 요건이 딱 맞아야 한다더라고요. 날짜, 자필, 서명, 그리고 봉인까지 하나라도 빠지면 무효가 될 수 있다 하니까 괜히 긴장도 됐고요. 그래도 꾸준히 알아보면서 천천히 준비했어요. 처음엔 자필로 한번 써보고 복지관 법률 상담 통해 내용도 검토받고 법무사 통해 공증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도 확인했지요. 그러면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나중에 큰 병에 걸려도 무의미한 연명치료는 받지 않겠다는 제 뜻을 미리 정해두는 거죠. 이것도 자식들 간의 갈등을 줄이는 방법이더라고요. 중간에 주변에서 말리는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거 준비하면 오래 못 산다니까. 괜히 그딴 거 신경 쓰지 마라. 자식들이 무슨 싸움을 하겠냐. 괜한 걱정이지. 하지만 저는 그 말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싸움을 안 할 것 같던 형님의 자식들도 결국 소송까지 갔잖아요. 사람 일은 정말 몰라요. 저는 제 눈으로 그걸 봤으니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어요. 그렇게 몇 달에 걸쳐 유언장도 작성하고 사전의향서도 등록하고 통장도 어느 정도 정리해서 큰아들 이름으로 공동명의 처리도 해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 뜻을 자식들에게 차분히 말해줬어요. 내가 괜히 미리 준비하는 거 아니다. 형님 일 보고 느낀 게 있어서 그런다. 나중에 너희들 사이에 오해나 다툼 생기지 않게 미리 다 정리해두는 거야. 다행히 아들들도 처음엔 당황하더니 나중에는 아버지, 잘하셨어요 라며 안심하더라고요. 이제 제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물론 준비하는 동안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그 과정을 지나면서 제 인생도 조금씩 정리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그렇게 하나하나 준비를 마친 후 어떤 평화와 안정을 느꼈는지 또 그 이후 삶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들려드릴게요. 이제는 마음이 참 편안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예전에는 밤에 잘 때마다 혹시 내일 아침에 눈 못 뜨면 어쩌지 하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유언장도 쓰고 사전연명의료의향서도 등록하고 중요한 통장도 정리해놓고 나니까요. 이상하게 마음이 조용해졌어요. 이제 내가 떠나도 자식들이 서로 얼굴 붉힐 일은 없겠다 싶은 그 안도감이 말로 다 못할 만큼 큽니다. 그걸 계기로 저도 제 인생을 돌아보게 됐어요. 형님 일 아니었으면 아마 저도 그냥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는 하루하루가 더 소중하게 느껴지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혼자 밥 먹을 때 허전하고 쓸쓸했는데 요즘은 찌개 하나 끓여놓고 이렇게 준비된 삶이 복이지 하며 웃곤 합니다. 또 자식들과의 관계도 훨씬 더 가까워졌어요. 한 번은 큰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덕분에 저도 제 삶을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그 말 듣고 얼마나 고맙던지요. 저는 제 준비가 제 인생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자식들 인생에도 영향을 준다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 그 후로는 가족끼리도 죽음이나 재산 같은 무거운 얘기를 꺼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함께 고민하는 분위기가 됐어요. 그리고 가끔 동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만나는 친구 어르신들께도 제 경험을 얘기해 드립니다. 처음엔 다들 야, 내가 그런 걸 다 해놨다고? 하며 놀라다가 점점 관심을 갖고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아는 선에서 도와드리기도 하지요. 그럴 때마다 제가 괜찮은 선택을 했구나 싶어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얼마 전엔 작은 아들이 대출 문제로 살짝 어려움을 겪었는데 제가 미리 준비해뒀던 비상금 통장에서 도움을 줄 수 있었어요. 만약 그때 준비가 안 되어 있었으면 저도 막막했을 겁니다. 그 일 겪고 나서 작은 아들도 제 손 꼭 잡고 그러더군요. 아버지, 진짜 준비하신 덕분에 우리 살았습니다. 존경해요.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제 제 인생 후반부는 비록 큰 재산이 있는 건 아니지만 마음만큼은 부자라 자부할 수 있어요. 불안함 없이, 자식들 걱정 없이 내 삶을 차분히 살아갈 수 있는 이 평화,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께 어떤 조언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제가 이 나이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죽음을 준비하는 건 절대로 불길하거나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가족을 위한 가장 따뜻한 배려이자 마지막 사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형님처럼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도 유언장 하나 없다는 이유로 자식들끼리 얼굴 붉히게 되니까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자세는 어떻게 살았는지만큼이나 중요하다는 거요. 우선 유언장은 꼭 작성해 두시길 권합니다. 자필로 쓰셔도 되지만 공증을 받아두면 법적 분쟁 가능성도 줄어듭니다. 복지관이나 구청, 법률구조공단 같은 곳에서 도와주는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무료 상담도 있으니 겁내지 마시고 한번 찾아보세요. 두 번째로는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중에 큰 병이 왔을 때 내 뜻대로 치료 방향을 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족들이 병원 앞에서 갈등하는 일이 줄어들어요. 미리 작성해두면 내 뜻도 존중받고 가족들도 마음의 부담이 훨씬 덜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자식들과의 대화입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를 통해 자식들도 부모님의 생각을 이해하게 됩니다. 준비한다는 건 결국 서로의 믿음을 쌓아가는 과정이거든요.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늦기 전에 준비하라는 겁니다. 죽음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으니까요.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내 삶을 정리하고 떠날 준비를 한다는 건 참으로 지혜로운 일입니다. 저처럼 마음 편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지금이라도 작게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어르신들, 절대 외롭거나 두려워 마세요. 삶의 마지막도 잘 준비하면 참 따뜻하고 평화롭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듯이요. 혹시 여러분도 나중에 준비하지 뭐 하고 미루고 계셨던 건 아닌가요? 저처럼 사랑하는 가족에게 상처를 남기지 않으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